이번 시간에는 NC post 마우스 사용법과 여러 방향의 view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Zoom in과 zoom out은 마우스 휠을 전후로 돌려서 확대 축소가 가능하게 되어져 있습니다. 이동은 마우스 휠 누르시고 원하는 방향으로 이동을 시키시면 이동이 가능합니다. 회전은 마우스 버튼 왼쪽 버튼 누르시고 원하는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주시면 되겠고요. 이것은 직교좌표 보기가 되겠습니다. 등각 투영도 네 가지 방향에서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전체 화면 맞추는 기능이 있습니다.